사랑하는 두부, 하얀 솜뭉치처럼 엄마에게 안기던 모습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생각이 나는구나. 조그마한 솜뭉치에 검은콩 세 개가 박혀서 엄마를 <laughs> 바라보던 모습, 엄마에게 안기며 눈으로 말하던 모습, 엄마 안아줘서 고마워요 하며 꼭 품에 안길 때 정말 너무 행복했다. 어느덧 이제 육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구나. 큰 병 없이 건강하게 우리 곁에 있어 주어서 고맙다, 두부야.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자. 사랑하는 두부야, 생일 축하해. 엄마가.
두부, 자.
사랑하는 두부에게. 두부야, 여섯 번째 생일을 너무나도 축하해. 언니가 매일 함께
왜? 이거, 이거 나.
빨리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해. 항상 같이 산책하고 맛있는 거 만들어주고 놀아주면 얼마나 좋을까. 올해는 <laughs> 너를 많이 이해해주고 차분히 다가가려고 노력 중이야. 언니는 너가 무슨 <laughs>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다 알고 싶어. 우리 올해 앞으로는 천천히 잘 알아가 보자. 더 많이 이해해주고 아껴주고 예뻐해줄게. 이번 생일을 함께 하지 하게 되었어. 앞으로 너의 생일을 평생 함께하자. 축하해. 사랑하는 우리 두부, 영원히 함께 살자.
자, 뽀뽀. 언니 뽀뽀.
<laughs>
매일 천사 같은 두부에게. 두부야, 벌써 두부랑 함께한 지가 육 년이 돼가네. 시간이 너무 빠르다. 그지? 두부, 내일 언니한테 꼬리 살랑살랑 쳐주고 아프지 않아줘서 고마워, 두부야. 두부야, 우리 가족이 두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두부는 우리 집의 선물 같은 존재야. <laughs> 지금 편지 쓰는 순간도 언니를 바라보는 두부. 많이 사랑하고 아껴, 두부. 두부 여섯 살은 처음이라 두부도 힘들 수 있겠지. 하지만 언니가 있잖아. 두부야, 언니는 두부가 언니 옆에 있는 동안 최선을 다해 사랑해주고 세상 제일 행복한 강아지가 되도록 해줄게. 두부랑 함께 지내면서 언니는 두부와 같은 동물들을 더욱 사랑하게 된 것 같아. 두부야, 우리 곁에 있는 동안 엄마랑 아- 언니랑 엄마랑 꼬마 언니랑 아빠랑 좋은데 좋은 음식 많이 먹고 힐링 많이 하자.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앞으로의 너의 앞날 언니가 함께 있어줄게. 두부는 즐겨. 찐으로 사랑하고 아껴, 두부야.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이쁜이 천사 두부.